네, 안녕하세요. 허창구 박사입니다. 어, 오늘 또 우리에게는 하늘의 아버지와 하늘의 어머니가 계시다는 말씀으로 어, 오늘 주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주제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기 전에 에, 제가 올린 그 지난번에 올린 그 동영상을 여러분께서 많이 보아주셨습니다. 그리고 에, 좋은 댓글을 정말 많이 보내주셨는데요. 에, 올려주셨는데요. 에, 그 댓글 중에서 어떤 분들은 이제 길게도 보내주시고 또 짧게도 쓰시고 하셨는데, 예, 제가 아, 그 생각나는 저에게 에, 감명을 주었던 댓글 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가장 어, 저를 기쁘게 하는 것은 제가 댓글을 읽으면서 에, 제가 아, 동영상을 준비하면서 느꼈던 그 감정, 에, 저도 어, 동영상을 준비하면서 에, 저 속에 에, 그래서 감동을 받고 하거든요. 그리고 <laughs> 어떨 때는 어, 눈물을 흘릴 때도 있고 합니다. 그래서 어, 그런데 그 동영상을 준비하면서 제가 느꼈던 그 감정을 어, 똑같은 감정을 댓글에서 달아주셨을 때 저는 어, 큰 감동을 받습니다. 예, 그래서 어, 그 댓글 중에 우선 제가 아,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예, 클로드 뉴먼의 스토리에 대해서 어, 혹시 그 동영상을 보시지 않은 분들은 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예, 클로드 뉴먼이라는 그 사형수를 통해서 성모님이 이, 좋은 말씀을 하셨는데요. 예, 그 중에 하나가 우리가 고해 성사를 할 때는 어, 우리가 신부에게 앉아 있는 것이 아니다. 어, 우리가 고해 성사를 할 때는 예, 예수, 어, 예, 예수님, 그 성모님의 아들 되시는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무릎을 꿇고 에, 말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에, 그리고 또 신부는 단지 전화기와 같다. 에, 우리가 누구에게 얘기를 할 때, 에, 자녀에게 얘기를 하거나 아니면은 부모님에게 연-, 에, 얘기를 하고 싶을 때 그 전화기를 들어서, 어, 전화기의 번호를 눌러서, 어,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바로 이와 같이 신부는, 어, 단지 전화기와 같은 존재일 뿐이다. 어, 우리가 말을 하면은 그 신부가 그 말을, 어, 하느님께로 전해주는 것이고, 또 하느님이 말씀을 하시면은 신부가 마치 전화기처럼 우리에게 전해주는 것이다. 그렇게 성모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에, 그 댓글을 주신 분이 이 고해성사에 도움이 되었다, 그렇게 댓글을 주셨을 때 에, 제가 정말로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예, 그리고 어, 어, 이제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아직 성모님을 알지 못하시는 분들, 에, 무지해서 어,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직 알지 못하시는 분들, 아무런 그 성모님에 대한 좋은 감정이나 나쁜 감정이 없이 단지 모른다는 것이지요. 그 성모님에 대한 사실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예, 그런 분들이 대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개신교나 아, 이런 불신자들 가운데서 그와 같이 알지 못하는 분들 대부분은 그런 분일 것입니다. 그리고 또 간혹 성모님을 알고 있으면서 무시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 무시하는 분들, 아, 난 성모님을 알지만은 어, 꼭 성모님을 믿어야 되나? 성모님을 공경해야 되나? 예수님만 공경하면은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지요. 예, 그리고 이와 같은 성모님을 무시해버리는, 무시하고 지나가버리는 그것을 넘어서서 성모님을 멸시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 그런 분들은 아주 극소수일 텐데요. 예, 어떠한 이유에선지 성모님을 멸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분들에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그러니까는 두 번째와 또 세 번째 부류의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전혀 모르시는 분들은 어떠한 생각이 없으시고 성모님을 무시하거나 알지만은 중요치 않게 생각하는 것이죠. 그리고 멸시하는 분들, 그런 분들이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가 하면은 그런 분들의 일부가 성, 예수님은 단지 성모님의 몸을 빌려서 왔을 뿐이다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삼위일체의 성자 하느님이신데, 하나님이신데 단지 마리아라는 여인의 몸을 빌려서 왔을 뿐이다, 인간으로. 그렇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잘못된 생각이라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려는 것입니다. 아, 예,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때는 성모님께서 단지 대리모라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 인간 사회에서도 대리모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돈이 많은데 에, 부인이 어, 임신을 할 수가 없어요. 아기를 가질 수가 없기 때문에 에, 왠지 자꾸 임신이 됐는데 낙태가 되고, 어, 그 애가 빠지고, 어, 그렇게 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그것이 이제 한 번, 두 번, 세 번 계속되면은 또 계속 이제 그렇게 될 수가 있고, 나이가 들어가기 때문에 아이는 갖고 싶지만은 그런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어, 그런 분들이 이 아이를 잘 낳는 그런 사람에게 수정을 시킨 다음에, 예, 수정관에서 수정을 시킨 다음에, 예, 그 에그지요, 그 수정란, 그 수정란을 그런 분들에게, 예, 집어넣어서, 자궁에 집어넣어서, 어, 그 대리모가 임신을 하고 아기를 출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아기가 출산했을 때, 에, 그 아기를 이제 데려가는 것이죠. 그래서 인도나 이런 데 가서 그렇게 해서 아기를 데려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에, 그랬을 때 그 아이를 임신해서 출산한 그 엄마를 대리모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마치 예수님께서 성모 마리아를 대리모와 같이 몸을 빌려서 인간으로 오셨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 그분들은 대리모라고 그렇게 직접 말하지는 않지만은, 예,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 바로 그런 생각이에요. 그래서 예, 그렇다면 이제 우리의 인간 세계에서 대리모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 그 어떤 그 대리모를 통해서 태어난 그 아들이 아주 훌륭한 아들로 자랐어요. 아주 크게 자랐습니다. 그래서 인품도 좋은 인품에 인물도 좋고 아주 건강한 몸에, 그래서 참 여러모로 보-, 보았을 때 정말, 어, 잘 자란 그 훌륭한 아들이 되었습니다. 아, 그런데 그 아들이 언젠가, 아, 그 아들이 이제 친구들하고 같이 파티를 하면서 노는데, 에, 한 여성이 들어왔어요. 그 방으로. 뭐 아주 그 사회적인 지위가 낮기 때문에 무슨 그 좋은 일을 하지는 않겠죠. 뭐 쓰레기를 줍는다든가 그러한 일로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그 아들은 그 여인이 그 아들의 대리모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 친어머니는 또 따로 있고 그 대리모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아들이. 에, 그랬을 때 이제 대리모도 자기가 임신을 해서 출산을, 그 고통 가운데 출산을 했기 때문에 그 아들을 사랑하지요. 자기 자식처럼 사랑할 것입니다. 아, 그래서 그 대리모가 이제 아들이 재미있게 아주 하이 클래스 집안이었기 때문에 에, 뭐 여자친구도 있었을 것이고 여러 가지 좋은 남자친구들 같이 파티를 하고 있는데 대리모가 이 쓰레기를 치우기 위해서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에, 그렇게 가정을 해요. 그랬을 때 대리모가 들어오자 아주 남루한 옷을 입고 들어오자 아이들은, 그 방에 있는 파티를 벌리는 아이들은 물었어요. 저 사람이 누구냐? 이렇게 물었을 것입니다. 그랬을 때 이 인품이 훌륭한 아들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 그 대리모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 이분은 나의 어머니이십니다. 여러분, 이분은 나를 어, 배우고 열 달 동안 배에서 임신을 하고 나를 출산하여 주신 나의 어머니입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예. 참 훌륭한 인품이죠. 예. 그랬을 때 그렇게 말하는 것과 또는 아, 그 친구들에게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아, 저 여자는 나의 대리모입니다. 어, 나를 열 달 동안 잉태하고, 어, 임신하고 고통 가운데서 출산했지만은, 어, 그, 그, 저 여자의 몸만 빌린 것 뿐이에요. 나는, 어, 나의 진짜 어머니가 있습니다. 어, 빨리 치우고 가세요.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해요. 그 이 두 가지 인품 중에서 어느 인품이 더 훌륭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어, 예, 성모님을 무시하고 멸시하는 분들 계시다면은 어느, 어, 아들의 인품이 더 훌륭한 것입니까? 네, 물론, 어, 처음 제가 말씀드린 그 아들의 인품이 더 훌륭하지요. 예, 대리모이지만은 나를 낳아주신 어머니입니다. 이렇게 말한 아들의 인품이 훌륭한 것입니다. 그랬을 때, 이 훌륭한 아들의 인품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그 아들을 좋아하게 된 것입니다. 야, 참 이 사람은 훌륭한 사람이구나. 어, 물론 그랬겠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우리 인간이 가질 수 있는 어떠한 훌륭한 인품보다도 더 훌륭한 인품을 가지셨다는 것입니다. 예, 예수님께서는 우리 인간의 좋은 사람이 상상할 수 있는 그보다도 더 훌륭하신 인품을 가지신 분입니다. 예, 우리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또 하느님에 대해서 우리가 잘 모르기 때문에 막연히 추상적으로 어, 우리가 어, 뭐 좋으신 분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은 하느님의 인품이라는 것을 가까운 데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예, 우리가 멀리 동떨어져서 어느 곳에 어, 내가 아, 도저히 닿을 수도 없는 그곳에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 훌륭한 에, 우리의 인간들 사이에서 그 예에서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 인간은 하느님의 형상대로 창조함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 인간 중에 훌륭한, 정말로 훌륭한 분이 있으면은 아, 그보다도 더 훌륭한 분이 예수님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clears throat> 하물며 우리 인간도 어, 그렇게 좋은 인품을 가지신 분들, 아마도 여러분도 그렇게 말할 것입니다. 나의 어머니입니다. 이렇게 말할 것이에요. 그래서 훌륭한 인품을 가진 인간들도 그렇게 말하는데 하물며 예수님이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제 하늘나라에서 성모님을 어머니라 부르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의 어머니 되시는 성모님을 무시하거나 아니면은 멸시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직 성모님을 모르시는 분들, 또 지금까지 성모님을 무시하거나 멸시하셨던 분들, 오늘부터는 그렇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가 아니라 당장 이 시간부터 그렇게 하기로 해요. 그래서 저를 따라 이렇게 기도해 주세요. 그래서 성모님, 저는 지금까지 성모님을 너무 몰랐습니다. 그리고 성모님, 제가 성모님을 무시할 때도 있었고 또 성모님을 멸시할 때도 있었습니다. 성모님, 성모님, 저는 어머니에게 큰 죄를 지었습니다. 성모님, 이제부터는 제가 잘못을 뉘우치고 앞으로는 저의 어머니로 저의 마음과 영혼과 정성을 다해서 성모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성모님 사랑합니다. 네, 이렇게 기도를 해주세요. 그렇게 말씀하셨으면 제가 정말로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부터는 에, 여러분께서 그렇게 말씀을 입으로 말씀을 하시고 또 마음으로도 그렇게 생각을 하셨기 때문에 에, 그렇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을 개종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개신교에 계시면서 적어도 그러한 마음을 품고 신앙생활을 하시, 하시라는 것입니다. 아, 특히 예, 젊은 여성분들, 어, 이제 곧 어머니가 되실 것입니다. 예, 그리고 이미 어머니가 되신 젊으신 분들, 예, 자녀를 양육할 때 그 어머니의 사랑을 누구보다도 잘 아실 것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연세가 있으신 분들, 어, 물론, 어, 아실 것입니다. 그래서, 예, 오늘, 어, 제가 여러분과 예, 같이 말씀을 나눈 것입니다. 아, 여러분 이제, 에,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육신의 어머니와 육신의 아버지가 계신 것과 같이 우리에게는 하늘의 아버지와 하늘의 어머니가 계시다는 것. 우리의 하늘의 아버지는 예수님의 아버지 되시는, 에, 하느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그분이 우리의 하늘의 아버지 되시고 우리 하늘의 어머니는 이제 여러분께서 고백하신 성모 마리아께서, 예수님의 어머니 성모 마리아께서 우리의 어머니 되십니다. 예, 오늘, 어, 저의 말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사랑의 성령님과, 예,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하여 죽기까지 희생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큰 은혜가 함께하는 축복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